이 이야기는 며느리들의 경험담이나 사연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글로 사실이 아니거나 허구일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 나이 이제 50을 넘어 아들, 딸들은 이미 장성해 사회에 나가 제 밥벌이를 하고 있으며 저희 남편은 직원을 두고 작은 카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이 글을 쓰는 저의 이력을 좀 쓰자면 전 야간 산업체 고등학교를 힘들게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다 9급 공무원 시험을 봐 합격해 지금은 7급 공무원으로 쭉 근무를 하고 있네요. 일단 이 글을 쓰는 요지인 저희 친정가족들 소개를 하자면 친정 부모님은 오빠, 저, 그리고 남동생 이렇게 3남매를 낳으셨습니다. 큰오빠는 지금 지방의 대학 교수로 재직 중에 있으며 남동생은 고등학교 수학선생님으로 근무하고 있고 위에 쓴 것처럼 저는 공무원입니다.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 저희 친정 부모님들은 자식 농사를 정말 잘 지어 다른 사람들에겐 남부러울 것 없이 자랑스럽겠다 하시겠지만 실상은 허울만 좋을 뿐 커온 가정부터 지금까지의 실정은 콩가루도 이런 콩가루 같은 집안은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. 사실 지금 제일 심각하게 문제가 되는 건 80이 넘으신 친정 부모님들 거처 문제 때문인데 이제 두 분 나이가 나이인 만큼 친정아버지는 노안으로 거동이 불편하시고 친정엄마는 얼마 전부터 조금씩 치매 증상을 보이기 시작하셨습니다. 이로 인해 지금 저희 3남매와 올케들의 피 터지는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는데 딸인 저 역시 이젠 친정 부모님들을 더 이상 떠안고 싶지가 않네요. 저 어렸을 때 이야기부터 쭉 쓰자면 저희 3남매는 어렸을 때부터 동네에서 알아주는 신동들이었습니다. 시골에서 학원도 없이 자랐지만 학교도 가기 전 저희 3남매는 스스로 한글도 깨치고 더하기 빼기부터 구구단까지 공부에 흥미를 느끼며 열심히 공부했습니다. 물론 큰오빠의 공이 컸지만 가르친다고 누구나 다 하는 건 아닌 거 아시죠? 하여튼 저희 3남매는 우애도 좋았고 학교에 진학하면서부터 공부의 윤곽을 드러내기 시작했으며 큰오빠와 저는 중학교에 올라가면서부터 시골 읍내 학교였지만 전교 1등을 놓쳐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을 정도였습니다. 이렇게 그냥 잘 흐를 것 같았던 학교 생활이었는데 어느 날 부모님들은 큰오빠를 서울로 유학을 보냈고 저는 고등학교에 올라가면서 타지방의 야간 산업체 고등학교를 진학하게 하셨습니다. 이건 순전히 저희 친정 부모님 뜻이었는데 그때 당시 말씀하시길 큰아들이 잘 되어야 집안이 서고 형제들 모두 잘 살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하셨습니다. 그리고 딸인 저는 살림미천으로 야간 산업체 고등학교를 가서 낮엔 일하고 밤엔 공부를 해서 큰오빠 유학 비용을 대라고 하더라고요. 그 당시 전 너무 어렸고 제일 무서웠던 건 갑자기 가족들과 떨어져 살아야 한다는 것뿐 앞으로 제 미래에 닥칠 힘듦은 전혀 생각할 겨를도 없었네요.
절대 안 가겠다는 저의 의견은 전혀 반영되지도 못한 채 전 반강제적으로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 그 먼 산업체 고등학교에 가서 3년간 일을 해서 최소한의 용돈만 빼고 월급의 전부를 큰오빠 유학 비용을 댔습니다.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쯤 되어 저도 큰오빠처럼 대학을 가고 싶다고 하니 큰오빠와 지금 유학 가 있는 남동생 뒷바라지는 누가 하냐며 저보고 큰오빠 졸업할 때까지만 더 돈을 보내달라고 하셨습니다. 그 당시 제 나이 19살, 무슨 상황 판단을 하겠나요? 부모가 하라는 대로 그냥 더 따라줬고 그 당시 제 인생은 아무것도 없이 오로지 일만 했습니다. 그렇게 큰오빠 대학 졸업하고 나도 이제 해방이다 싶었는데 부모님은 염치도 없이 남동생 대학 비용까지 떠넘기려는 거 거절하고 그 이후 너무 서운해 부모님과 연을 끊었습니다. 그렇게 연을 끊으니 그동안 고생한 보람도 없이 저만 죽일 년도였고 오빠 동생에게 그저 매정한 형제에 불과할 뿐이었네요. 그 시기 잠시 직장을 다니다 그만두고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서 돈을 모았고 그 힘든 시기에 저희 남편을 만나 결혼을 약속했습니다. 이렇게 저의 결혼으로 인해 친정 부모님을 다시 찾아가게 되었고 서로 미안해하며 그렇게 몇 년을 잘 지냈는데 싶었습니다. 중간중간 많은 일이 있었지만 제가 모든 걸 희생해서 친정 부모님 곁에서 뒷바라지를 했습니다. 다른 집 아들 자식들도 다 그러는지 우리 집 아들 자식들만 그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부모들이 애지중지 다 희생해서 키워놨지만 아들들은 지들 살 길만 찾아가기 바빴고 결혼하더니 부모는 안중에도 없고 지 자식과 지 마누라만 감싸며 명절이고 생신이면 돈만 딱 붙여놓고 나몰라라 코빼기도 안 보였습니다. 또 친정 부모는 그런 아들 감싸느라 마음에도 없는 소리로 바쁜데 안 와도 된다, 괜찮다 그러시고 뒤로는 눈물을 훔치시며 서운해 하셨습니다. 글이 길어질까 다른 이야기는 안 쓰려 했는데 이왕 오픈한 김에 다 속시원히 까발려야겠네요. 큰오빠 와이프는 고등학교 선생님이고 막내 남동생 와이프는 초등학교 선생님입니다. 배웠다는 두 올케들이 모이면 유치한 초등학생들처럼 얼마나 자존심 싸움을 해대는지 정말 일상적인 말만 해도 서로 나 잘났다며 앞다퉈 서로 이야기하려 드는데 아주 웃기지도 않습니다. 큰 올케는 지가 고등학교 교사의 교수 와이프라고 작은 올케에게 어디 감히 초등교사 주제에 나를 가르치려 드냐며 작은 올케를 무시했고, 작은 올케는 너와 나 역시 애들 가르치는 교사일 뿐 고등이나 초등 애들 가르치는 건 다 똑같은데 니까짓 게 감히 나를 무시하냐며 큰 올케에게 쌍심지를 켜고 덤벼듭니다. 그렇게 똑같은 것들끼리 서로 가르치려만 들고 들으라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당연 분란이 일어났네요. 나중에 시댁 앞마당에서 두 올케들이 머리채를 잡고 치고받고 싸워 한때는 서로 얼굴 마주치기 싫다고 명절이고 생신이고 아예 시댁에 찾아오지도 않던 것들이었습니다. 이렇게 두 올케는 남보다 더 못한 앙숙으로 지내고 있었는데 명색이 애들 가르치는 교사로서 남들에게 모범을 보여야 할 사람들이 가르치라는 공부는 안 가르치고 초등 애들이나 하는 몸싸움과 고등 여자애들이 하는 사춘기 말싸움과 신경전만 배워와서는 얼굴 빳빳이 들고 서로 잘난 체하는 거 보면 아주 가관입니다. 뭐 며느리라고 시부모를 잘 챙겨달라는 소리 절대 아닙니다. 그냥 자식으로서 최소한 명절이고 생신에 전화라도 하던지 얼굴이라도 비춰야 하는 거 아닌가요? 이 두 올케돌 싸움에 저희 친정 부모님만 고래싸움에 새우 등 터진 격으로 손해보고 있으며 이 멍청한 오빠와 동생은 학교에서 애들만 가르칠지 알지 지 마누라들 교육은 전혀 안 시키는가 보더라고요. 하긴 누굴 탓하겠습니까? 인성이 되먹지 못하고 본인들 잘난 것만 들먹여가며 잘난 체하는 저 두 올케들 잘못도 크지만 저런 여자들 와이프로 들인 저 멍청하고 눈먼 머저리 같은 오빠와 동생 때문이죠. 하여튼 이런 상황에 전 직장 생활하랴 친정 부모 챙기랴 내 가정 챙기랴 어렸을 때부터 나라는 존재는 잊고 산 채 또 희생만 하고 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이 남동생이랑 오빠 부부 넷이서 화해를 했는지 사이좋게 저희 집으로 찾아왔더라고요. 저희 친정아버지가 큰 오빠에게 이제는 아들들 중 하나가 본인들을 모시고 살았으면 좋겠다고 생전 전화도 하실 줄 모르는 양반이 처음으로 전화를 하셔서 부탁을 하시더랍니다. 그나마 친정엄마 정신이 멀쩡하실 땐 그래도 사부작 사부작 살림하며 아버지도 챙기셨지만 이젠 치매 때문에 한 번씩 사고도 쳐가시며 아버지를 힘들게 하시니 이제 더 이상 감당이 안 되시나 보더라고요. 저도 며칠에 한 번씩 가고 요양보호사도 매일 가고 있지만 그 외의 시간대 거동이 불편하신 아버지는 치매가 심해지는 엄마를 어찌할 수가 없으니 아들들인 오빠와 동생에게 도움을 요청하신 거였습니다. 그래도 양심이 있으신 건지 제가 옆에 있겠다 하니 친정아버지나 한사코 넌 할 만큼 했으니 이젠 아들 며느리에게 의지하련다 하시네요. 그동안 전 형제들에게 부모님 거처 문제 빨리 생각해 봐야 한다고 몇 번이나 심각하다 말했었지만 그땐 들은 척도 안 하고 나몰라라 하더니 이제야 심각하다는 걸 받아들이고 저보고 어떻게 하면 되겠냐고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뭘 어쩌냐, 요양병원으로 두 분 다 모셔가던지 아니면 아들 중 한 명 집으로 모셔가야지 했더니 두 올케들이 의기합심해서 쌍심지를 켜고는 저한테 반기를 들더라고요. 그러면서 큰 올케가 왜 아들만 부모를 모셔야 하는 거냐며 고모님인 제가 저희 친정부모랑 집도 가깝고 하나밖에 없는 딸이 더 편하지 않겠냐며 제가 모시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. 올케들이 우리 집 사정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나는 그동안 할 만큼 하고 살았다며 제 이야기를 모두 들려줬습니다.
그랬더니 그건 본인 오빠와 동생에게 희생했던 거지 본인들에게 했던 건 아니었지 않냐며 따지고 들더라고요. 예상은 했지만 제 잘나신 올케들 말로 제가 어떻게 이기겠습니까? 그래서 저도 두 올케들에게 난 니들한테 이야기하는 거 아니고 난 단지 내 오빠 동생에게 이야기하는 거니 둘은 입 다물고 빠져달라 했습니다. 평소 소 닭 쳐다보듯 했던 이 두 올케들이 12년 만에 사이좋게 찾아온 이유가 저에게 부모를 떠넘기러 온 모양인데 어림도 없는 수작입니다. 은근슬쩍 저에게 부모를 모시면 양쪽에서 50만 원씩 주겠다는데 어디 그걸로 가당키나 하나요? 지금 그동안 제가 7급 공무원으로서 쌓아온 경력으로 이깟 100만 원 가지고 본인들이 귀찮아하는 부모 어물쩍 떠넘기려는 모양인데 저 이 얌체 같은 형제들에게 조건을 제시했습니다. 지금 부모님이 살고 계신 터와 집 앞에 반 내 앞으로 해주고 한 달 100만 원씩 생활비 대준다면 내가 공무원 생활 그만두고 부모들 두 분 돌아가실 때까지 평생 모시고 살겠다 하며 유산 포기각서를 써서 공증받자고 했습니다. 오늘 두 부부 꼬락서니를 보니 서로 안 모실 거 뻔하고 제가 안 모신다고 하면 또 두 분은 낙동강 오리알 불쌍한 신세가 될 테이니 잘 생각해보고 연락달라고 했습니다. 그동안 두 아들들은 부모에게 혜택을 받을 거 다 받고 살면서 기반도 다지고 이젠 금전적으로 살만도 하면서 또 그건 싫은지 아무 말 못하고 한참 고민을 하다 지들끼리 티격태격하다 갔지만 결국 제 의견대로 따라주겠다고 연락을 하네요. 올케들은 당연히 모셔야 할 부모 모시면서 돈 가지고 형제끼리 꼭 그렇게까지 해야겠냐며 서운하다 소리를 하길래 그럼 니들이 알아서 모시고 가라고 하니 그건 또 싫은지 아무 말도 못하네요. 어렸을 때 친정아버지 말씀대로 큰 아들이 잘 돼야 집안이 선다는 말과 또 저희가 잘 된다는 말 다 거짓말입니다. 형제들 아쉬운 소리 않고 잘 살면 좋죠. 그런데 친정아버지 말씀대로 제가 희생해서 지금 돌아오는 건 또 다른 희생만 강요할 뿐 그 아무것도 없네요. 저 그동안 살면서 평생 내주기만 했지 그동안 형제들에게 그 흔한 고맙다는 말 한마디 들은 적 없고 또 콩알 한쪽 역시 받은 거 없어 서운했습니다. 그러나 결국 제가 부모 모셔야 한다면 이젠 희생만 할 생각 없고 이젠 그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받고 사람답게 살고 싶을 뿐입니다. 혈육도 어렸을 때나 혈육이고 가족이었지. 다들 제 살 길 찾아가니 우리 형제들 같은 경우는 이웃사촌보다 못하고 남들과 다를 게 없는 사람들에 불과할 뿐입니다. 굳이 이런 사람들에게 평생 해온 양보와 희생, 이젠 정말 더는 안 하려 합니다.
요즘은 나 이외엔 그 누구도 믿는 게 아니라고 또 희생만 당하기 전 모든 걸 제 앞으로 이전해주면 그때나 부모 모시러 가야겠다고 말하니 남자 형제들 말이 예전엔 안 그러더니 저보고 왜 이렇게 사람이 매정하게 변했냐 하며 서운해합니다. 참 사는 게 뭔지 마음 한구석 부모 때문에 항상 마음 아팠는데 이렇게라도 결론이 나서 제가 원하는 대로 모시게 됐으니 솔직히 속은 편합니다. 제 부모들 그 어떤 아들 며느리 집에 간들 대우나 받고 사시겠나요? 구박이다 멸시 안 당하고 살면 그나마 다행인데 아들들이고 올케들이고 저들은 아마도 부모를 귀찮아하고 가르치려 들 뿐 부모 대접은 분명 안 해줄 인간들인 게 눈에 불보듯 뻔히 보이거든요. 제 인생 앞으로 편할 것 같지 않은 길이 예상되지만 그래도 불쌍한 내 부모이니 돌아가실 때까지 마음 편히 사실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